구백칠십이 회 당첨번호는 삼, 육, 십칠, 이십삼, 삼십칠, 삼십구 번이며 보너스 이십육 번입니다. 랜덤 추천 번호에서 두 개 출연이고 빈출 추천에서 영 개, 미출 추천에서 두 개 출현으로 두 개 번호 적중입니다. 자동 추천 번호 결과와 추출 옵션은 이어지는 화면 참고 바랍니다. 번호대 패턴은 이, 일, 일, 이, 영, 이고 동행기간 십일 회, 나눔기간 십칠 회, 그 이전은 오 회 출현으로 가장 빈번하게 나온 유형입니다. 보통 무난하게 찍는 패턴이므로 당첨 게임 수가 무려 스무 개나 나왔습니다. 다음 회차 패턴은 십오 회 내외로 출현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곁수와 이월수, 홀짝 흐름을 보면 곁수는 두 개로 상승 흐름이며 이월수도 두 개로 상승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홀짝은 아직까지도 계속 와리가리 하고 있는 양상입니다. 빈도 분포를 보면 이 회 이하 출연번호 네 개, 삼 회 이상 출연번호가 두 개로 미출 쪽 흐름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이십 번대 출연입니다. 예상 마킹 부분을 참조 바랍니다. 오십이 주간 평균 주기 흐름 비율은 이 대 사 대 영입니다. 중주기 중심 흐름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출현 번호를 주기그룹별로 보면 분홍주기 그룹 번호가 많지만 전반적으로 평준화된 상태입니다. 사, 오 주기 그룹 번호를 제외한 영역에서 고른 조합을 추천합니다. 당첨된 번호의 주기가 어떻게 분포되었는지 살펴보면 중주기에서 단주기 쪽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동 추천 번호는 십팔 주간 주기 출현수를 고려해 산정했으니 참고 바랍니다. 총합 주기 현황을 보면 총합은 상승하고 주기는 하강했습니다. 이동 흐름에 따라 예상 범위를 추정했으니 가볍게 참고 바랍니다. 당첨번호들의 델타 현황을 보면 이십사에서 삼십육으로 확장했습니다. 다음 회차는 삼십육에서 사십일로 예측합니다. 일, 이 구간에서 멀티를 예상합니다. 당첨번호 출현 주기 칼라마킹 현황을 보면 이월수 두 개 출현으로 쌍주기가 나왔고 연번은 없습니다. 당첨 삼사망은 좌측 하단 부분과 상단 가운데입니다. 예상과 부분만 일치합니다. 오 회차 중 일 회차 평균 합은 평균 분포 쪽으로 조금 올라왔고 주기는 많이 낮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삼사망은 오른쪽 하단 부분으로 예상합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